현이. 자, 저희는 자전거를 타고 왔고요. 맥도날드가 보이네. 여기 있다. 짜잔. 저희는 돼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. 당연히.
귀엽다.
오, 괜찮은데?
잘 찍지?
어. 자, 쿼터 파운더 치즈, 치킨 텐더, 치즈 스틱, 감자튀김, 라지 2개, 12버거, 스낵랩 2개예요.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감자튀김 아까 분명 뜨거웠는데.
식었지?
응. 아니, 스낵랩은 이미 나와 있었거든, 거기에. 근데 계속 안 주는 거야. 대왕이야. 케이준 소스.
이거 주말 같지 않아?
이게 주말이지.
부러웠네.
스낵랩. 저희가 좋아하는 치킨 스낵랩이에요. 코너스톤H. 합니다. 똑한다.
원하는 게 맞나요?
뭔가 잘못된 것 같아. 나 프로 브이로거.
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어. 이게 막 이게 여기가 안 써져.
그러니까 요만큼이 지금 이 안에 못 들어가는 거잖아.
잘 안 돼?
아니, 아니, 아니. 생각하고 있어.
응.
마라샹궈, 그리고 우리의 특제 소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내 보내줘, 성현아. 짜자잔.
오예. 안녕.